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따스한 은혜의 손길을 또 경험하는 그런 귀한 은혜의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부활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고린도전서 15장을 다루는 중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 자, 20절에 먼저 보시면요. 그러나라는 접속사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19절 말씀에 보면 부활이 없다면 더욱 불쌍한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불쌍하지 않다. 그 이유는 이라는 의미로 그러나라는 접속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불쌍하지 않은 이유는 뭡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20절에서는 첫 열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부활이 첫 열매다. 자, 23절에서도 같은 의미의 말씀을 하고 있죠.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첫 열매라는 이 표현, 이 단어는 어떤 구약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뭐 출애굽기나 레위기나 신명기에서 항상 뭐 예를 들면 내 토지에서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 이것은 첫 것을 의미하거든요. 아니면 뭐 레위기에서도 곡식을 거둘 때에 곡물의 첫 이삭을 하나님께 뭐 드린다. 아니면 신명기에서는 그 토지의 뭐 모든 소산의 만물, 뭐 첫 번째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 뭐 이런 식으로 이 첫 열매, 첫 것이라는 의미는 모든 것의 대표성 의미를 지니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11조를 드린다라는 것도 사실 그런 겁니다. 겨우 10분의 1만 드리는 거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아깝고 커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 보시기엔 얼마나 작은 겁니까? 야, 10개를 줬는데 나 하나밖에 안 주냐? 라고 하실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11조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 삶의 모든 것이 여기 담겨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100이라면 그 100이라는 의미를 이 10이라는 것에 담아서 드리는 거죠. 즉 대표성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겁니다. 자, 예수님의 부활이 그런 의미에서 첫 열매가 되신다라는 거죠. 자, 23절 말씀에 보시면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께 속한 자요라고 말씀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예수님께 속한 백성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 같이 그렇게 동일하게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오늘 그 부활하심이 첫 열매가 된다라는 이 사실, 이게 왜 중요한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도 역시나 부활하게 될 것이다라는 사실을 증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증이죠. 보증, 보증수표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확증이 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자, 한편 23절에 계속 보시면 그가 강림하실 때라는 표현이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강림하신다, 내려오신다라는 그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 어떤 일이 이루어지느냐? 24절 보십시오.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라고 말씀해요. 그때는 이제 끝입니다. 마지막이에요. 그러면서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의 능력을 멸하시고 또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통치 세력이든 다 멸하실 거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25절에서도 말씀하죠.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모든 원수는 어떤 겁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악한 세력들을 다 말하죠. 그 모든 세력들이 다 정복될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원수들 가운데 하나가 뭐냐? 아니 어쩌면 이 모든 원수의 가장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그것이 뭡니까? 바로 26절이죠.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바로 이 사망이에요. 이 원수들 가운데 하나, 가장 끝판왕이라 할 수 있는 그 사망. 그런데 이것마저도 어떻게 된다고요? 정복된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다시 강림하시면 우리에게 부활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더 이상 사망이라는 것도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죽음이 없는 그런 어떤 생명의 세계가 이루어진다, 이런 사실입니다. 바로 그때까지 예수 그리스도는 뭘 하신다고요? 25절에 보시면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 발 아래 둘 때까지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왕노릇 하시는 그 기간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계속적으로, 그러니까 현재에도 계속적으로 이 원수를 정복하는 사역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때에는 이제 완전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28절에 보시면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 또 27절에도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다 하셨으니, 계속해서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신다, 그리고 그에게 복종하게 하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 현재, 그러니까 부활하신 이후부터 또 다시 강림하실 그때까지 우리의 왕으로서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셔요. 그러니까 왕노릇을 한다. 온 세상을 발 아래 두고 그렇게 통치하고 계신다. 그리고 이제 비로소 그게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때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강림하실 그때겠죠. 그때까지도 예수님은 계속해서 온 세상의 왕으로 존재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이 사실을 아는 우리는 이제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만유의 주가 되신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인이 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왕이라는 것을, 우리의 왕되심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하는 그 표현 자체에 주라는 게 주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의 왕이 되심에 대한 고백이거든요. 그러면 그냥 우리가 말로만 주님, 주여 찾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주 되심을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주인 되시는 그분을 드러내는 삶.
여러분, 우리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분들을 공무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공무원이에요. 그러니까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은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라의 녹을 먹는 사람으로서의 자세가 필요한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주인으로 모시고 왕으로 모시는 백성으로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야 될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녹을 먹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예수님의 왕되심을 기억하며 그분을 높여드리는 삶, 그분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주님의 종된 자로서 또 왕의 신하된 자로서의 그 삶, 왕의 백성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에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임금 되신 주님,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을 드러내며 그분의 종으로서 그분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